안녕하세요, 김원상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은 더블 쿠션 스무 번째 수업 시간인데요. 자, 이번 시간에 보여지는 문제들은 전체적으로 쉬운 문제들이다라고 느끼실 수 있겠지만 몇 개의 문제들은 약간의 기술이 필요한 문제들이 있습니다. 자, 그런 부분들을 자세히 설명을 하면서 진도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문제는 공이 놓여진 배치에서 여러 가지 경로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. 빨간 공을 일목적구로 선택을 해서 앞돌리기를 길게 시도할 수 있는 경로를 찾을 수 있고요. 노란 공의 왼쪽을 맞추면서 옆돌리기를 아주 길게 진행을 시키는 경로도 찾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또 한 가지는 노란 공의 오른쪽을 맞추면서 이 코너 부근에 도착을 시켜서 옆돌리기를 짧게 시도할 수 있는 경로도 찾을 수가 있는데요. 이 여러 가지 경로들이 모두 만만치가 않습니다. 빨간 공을 일목적구로 선택을 해서 앞돌리기를 시도할 경우에는 두께에 대한 부담이 있고요. 노란 공의 왼쪽을 선택해서 옆돌리기를 길게 시도해야 될 경우에는 빠르게 샷을 하면서도 세 번째 쿠션이 이쪽 코너에 정확하게 도착을 해야지만 득점을 할 수 있는 부담도 있습니다. 또 마지막에 소개시켜드린 옆돌리기 짧게 진행하는 코스는 일목적구가 이목적구를 맞히는 키스를 피하면서 득점을 해야 되는 어려움도 있기 때문에 세 경로 모두 이렇게 만만치가 않은데요. 이 배치에서 더블 쿠션으로 시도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두께를 팔분의 일 정도 얇게 선택을 하시고 아홉 시 방향의 회전으로 아주 가볍게 터치하는 느낌으로 시도를 하시면 득점 각도를 만들어낼 수 있는데요. 이때 이동 경로가 조금 멀다, 그래서 너무 강하게 치지 않도록 주의하시면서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.
두 번째 문제부터는 이목적구의 위치가 바뀌었습니다. 빨간 공이 단쿠션 중앙에 놓여져 있는 것이 아니라 코너 쪽으로 한 포인트 이동이 된 위치에 놓여 있는데요. 지금과 같은 이런 배치에서는 선택할 수 있는 두께와 당점의 폭이 훨씬 더 많이 넓어졌습니다. 두 번째 문제, 세 번째 문제는 앞에서도 많이 해결을 해보신 그런 유형의 문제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 않게 해법을 찾으실 수 있을 텐데요. 일목적구가 장쿠션을 따라서 진행하도록 하는 그 두께 먼저 설, 설정을 하시고요. 자, 그 이후에 득점할 수 있는 당점을 선택을 하시면 득점과 함께 포지션을 만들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문제는 두께를 오분의 일 정도 선택하시고 열 시 반 정도의 당점으로 부드럽게 팔로우 샷을 하시면서 시도를 하시면 득점하시고 포지션도 만들 수 있고요. 세 번째 문제는 두께를 이분의 일 그리고 열두 시 당점으로 시도를 하시면 마찬가지로 득점과 함께 포지션이 가능합니다. 시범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 출제된 문제 중에서 가장 어렵다고 생각이 드는 문제입니다. 이번 네 번째 문제는 내공이 쿠션에 가까이 붙어 있기 때문에 선택할 수 있는 당점의 폭이 그렇게 넓지가 않습니다. 일목적구가 장쿠션을 따라서 진행을 하도록 두께를 설정하시면 내공이 굉장히 많이 밀리게 되고 또 느리게 진행을 하기 때문에 득점을 하기가 어렵습니다.
일목적구가 쿠션에서 공 반 개 정도는 떨어져 있기 때문에 두께를 조금 얇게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두께를 삼분의 일 정도 선택하시면 일목적구가 빨간 공의 왼쪽 쿠션에 도착을 하게 되는데요. 자, 이때 당점은 열두 시 정도 당점, 그리고 밀리지 않도록 큐 뒷부분을 살짝 들어서 조금은 빠르게 약간은 찍어 내리는 듯한 샷을 하시면 득점 각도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. 이때 조금 빠르게 샷을 하신다 그러면 포지션까지도 가능한데요. 일목적구가 단, 장, 단, 그리고 장쿠션에 도착을 하면서 다음 공격이 아주 쉬워지는 배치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오 번 문제는 내공의 이동 경로가 굉장히 멀고 또 정교하게 득점을 해야 된다라는 부담 때문에 조금 빠르게 샷을 하면서 횡단으로 시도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. 지금 이 배치는 조금 멀기는 하지만 더블 쿠션의 기본구라고 생각을 하셔도 과언은 아닙니다. 두께를 오분의 일 정도 선택하시면 일목적구가 장쿠션을 따라서 진행을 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거고요. 이에 따른 당점 열한 시 정도로 선택을 하시면 득점 각도를 형성하실 수 있습니다. 육 번 문제입니다. 이번 육 번 문제는 내공이 쿠션에 붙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부담스럽고 어렵다라고 느끼실 수 있는데요. 득점할 수 있는 두께와 당점의 조합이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렇게 어렵지 않게 득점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.
두께를 삼분의 일 정도 선택을 하시면 일목적구가 장쿠션을 따라서 진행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에 따른 당점은 진행을 도와주는 아주 약한 회전, 열한 시 반 정도의 회전으로 시도를 하시면 득점을 하실 수 있는데요. 물론 여러분들이 연습하시는 당구대 상태에 따라서 회전은 조금씩 조절을 하셔야 될 겁니다. 지금 이 배치에서 마땅히 선택할 수 있는 다른 경로도 없기 때문에 더블 쿠션으로 득점에 성공을 하신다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능력도 함께 길러지실 겁니다. 이후 칠 번, 팔 번 문제는 앞에서 많은 유형들의 문제를 해결해 보셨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 않게 해결을 하실 수 있을 텐데요. 시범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. 기본구라는 것은 연습이 충분히 잘 되어 있고 성공률이 높아야지만 기본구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. 남들이 얘기하는 기본구가 나에게도 기본구인지 아니면 난구인지 점검하는 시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. 남들이 난구라고 얘기하는 그런 배치들을 내가 연습이 많이 되어 있어서 기본구라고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해법을 가지고 있다면 남들에게는 훨씬 더 위협적인 존재가 될 것입니다. 이번 수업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겠습니다.